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우리를 소금으로 변화시키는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 그분이 빛으로 오셔서 새로운 피조물 소금이 되게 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Holy Kids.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친구들 안녕. 오늘의 큐맨 강준 선생님이에요. 우리 오늘 문제 풀고 정답을 맞힌 친구들은 하임미 선생님께 문자를 보내주면 하임미 선생님이 소정의 선물을 준다고 하네요. 출발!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첫 뉴 프로미스 채플에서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대면 예배로 드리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아리마대 요셉을 따라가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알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하하교회 어린이 공동체 친구들이 예수님 사랑하고 나라 사랑하고 하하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목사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세계적인 리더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 오늘도 함께 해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 프로미스 채플에서 첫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성경책 피시고 다 같이 한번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공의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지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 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녕! 하하교회 어린이 공동체 친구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이제 새로운 장소인 뉴 프라미스 채플에서 선생님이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하하교회 어린이 공동체 실이 이제 생겼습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박수! 오늘 성경 이야기에 군중심리로 큰 사건이 벌어졌어요. 당시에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혜성처럼 짜잔 하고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행적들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용했나요? 백성들의 군중심리를 이용해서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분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것을 백성들은 동조했어요. 그런데 모두가 예수님을 죽이고자 말할 때 용감하게 NO라고 대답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아리마대 요셉은 아리마대라는 지역의 유지로서 상당한 부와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백성들의 장로이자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어요. 산헤드린 회원이란 유대 사회에서 최고 재판권을 가지고 있던 조직이었고 그러한 공회의 회원이 된다는 것은 도덕적, 육체적으로 흠이 없고 율법, 과학, 언어 등에는 능통한 사람이어야만 했어요. 그리고 또 성경은 아리마대 요셉에 대해 말하며 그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선하고 의로운 사람? 어떻게 요셉은 이러한 평가를 받게 되었을까요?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갈릴리 출신의 젊은 선지자 예수를 달갑지 않게 여겼어요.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하며 무시했던 그가 많은 기적을 일으키며 백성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게 되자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공회를 열어 모두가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 십자가에 처형해야 한다 라고 의견을 모았어요. 모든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처형하고자 결의할 때 아리마대 요셉은 이에 찬성하지 않았어요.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예수님을 지지하는 의견을 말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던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이 생각한 대로 말하고 행동했어요. 아리마대 요셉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이때에도 요셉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그는 담대하고 용기 있게 빌라도 총독을 찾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했어요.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로 싸서 그때까지 아무도 장사 지낸 적이 없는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두었어요. 그 무덤은 요셉이 자기 자신을 위해 준비했던 새 무덤이었어요. 이렇게 요셉은 온 정성을 다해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어요. 아리마대 요셉에 대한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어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은밀한 제자였고 부자였으며 산헤드린의 유력한 의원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당시 산헤드린 회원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큰 죄인으로 여겨졌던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역시도 죄인의 취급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만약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제자였다는 사실이 사람들에게 밝혀졌다면 그는 공회원으로서의 자격도 박탈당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로부터 큰 위협을 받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인지 아리마대 요셉은 공개적으로 자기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예수님을 처형하기로 결정하는 공회에서 모두가 예수님의 처형에 대해 찬성할 때 반대함으로써 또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자신의 무덤에 정성을 다해 장사를 함으로써 자신의 의로움과 진실함을 드러냈어요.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나요? 빛의 자녀들의 삶에 맺어져야 할 열매가 뭐라고 했죠? 오늘 chant 말씀이기도 해요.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모두 기억하죠? 다수가 주장하는 불의를 따르지 않고 옳은 길을 따랐던 아리마대 요셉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빛의 열매가 어떤 것인지 떠오르게 돼요. 우리 친구들도 아리마대 요셉처럼 어두운 세상 속에서 세상에 흘러가는 대로 떠밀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 빛의 열매를 맺기를 소망해요. 빛은 절대로 감출 수가 없어요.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욱더 밝게 빛나게 되죠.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빛을 밝히는 우리 하하교회 어린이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착함과 의로움, 진실함 다 기억하죠? 다수가 주장하는 불의를 따르지 않고 옳은 길을 따랐던 아리마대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빛의 열매가 어떤 것인지 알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리마대 요셉처럼 어두운 세상 속에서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떠밀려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빛의 열매를 맺게 되기를 소망해요. 빛은 절대로 감출 수가 없어요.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게 되죠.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빛을 밝혀드리는 우리 하교회 어린이 공동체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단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 큰 소리로 간절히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기대하면서 또박또박 큰 소리로 기도 따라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빛의 열매가 어떤 것인지 배웠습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그 빛을 드러내는 저와 우리 어린이 공동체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한 주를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하고 나라 사랑하고 하하교회 사랑하고 우리 목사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세계적인 리더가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일학교 친구들이 헌금을 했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헌금을 사람을 살리는 곳에 쓰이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